사랑이란 사랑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고 들리지 않는 것을 들리게 합니다. 사랑이란 갈 수 없는 곳을 가게 하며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합니다. 사랑이란 살아있는 나를 보지 못하고 이미 죽어버린 그를 동경하게 합니다. 사랑이란 고통의 무게를 덜어가는 것이며 끝이 보이지 않는 벌판에서 찾아 헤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고통의 무게를 덜어가는 것이며 끝이 보이지 않는 벌판에서 찾아 헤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나를 부르는 다른 이의 목소리를 듣게 하고 나를 부르는 내 목소리는 듣지 못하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월 정기 봉사활동 안내를 하겠습니다. 작년 많은 비로 인해 침수되었던 화성시 안영동 비닐하우스 내 컨테이너 집수리 봉사활동을 했던 곳입니다. 많은 비와 습기로 인해 엉망이 되어버렸네요. 최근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안부차 다녀왔는데 유유 안타깝습니다. 기술 부족이라 하기엔 너무도 보다시피 황당했습니다. 장마 오기 전 빨리 서둘러야 할 듯 싶어 이번 유월 정기 봉사활동으로 선정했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하며 꼭 참여 투표 부탁합니다. 또한 지난 사월 장안구 이목동 강아지 많은 집 작업 마무리 못했던 거 이번 봉사활동 때 나머지 작업하겠습니다. 일시 유월 십팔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에 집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장소는 화성시 안영동 안용 중학교 옆 공원 주차장에서 뵈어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밴드에 공지사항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원 징검다리 봉사단 회원 여러분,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